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을사년 25년 양력 9월 우리 오생들은 어떨 건지 여러분들에게 공수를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청하가 항상 여러분의 복채를 구독, 좋아요, 알림 이렇게 받겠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먼저 내고 오셔야겠습니다. 말띠 여러분, 천고마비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을은 말들의 계절이다, 이런 말이 살찌는 계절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늘은 높아지고 말은 살찌고. 너무 강력하게 여러분들의 운기를 다 끌어올리는 어떤 그런 걸로 느껴져서 여러분들은 복채를 정말 두둑하게 내셔야겠다, 그런 말씀 전해드리고요. 옛날 어른들이 오복을 갖춘 사주다, 우리가 두루복력을 많이 갖춘 사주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을사년 25년 양력 9월은 이 모든 것들이 말띠 여러분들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돼서 말이 천실하게 살이 찌고 성장하고 또 여러분들의 그 행복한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어온다는 거고요. 최소한 하나 뭐 이렇게 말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소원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시기다. 등지의 신령님한테 그런 공수가 나오니까요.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복제로 두둑하게 내시고 각자 연령별로 공수 들으시기 바랍니다. 24살 우리 임오생 말띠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내년에 병오년을 맞이를 하면 큰 운이 들어옵니다. 대운이 들어오는데 대운이 들어오기 전조 증상, 큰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몸이 아프거나 사람들이 다 끊어지거나 아니면 돈이 다 떨어지거나 크게 아프거나 이런 어떤 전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 운기에 사람이 그 감당이 안 돼서 받는 어떤 기운들이 있는데 아마 임오생들은 조금 그러지 않았을까. 침체되고 다운되고 뭔가 활력을 찾지 못하고 그런 기운들이 있었을 텐데 9월달만큼은 좀 강하게 말하면 사악한 기운들이 다 땅 밑으로 내려가고 여러분들을 향해서 솟아 올라오는 것이 최소 두세 개는 될 것이다. 학교운, 연애운, 뭐 이런 것들, 그런 운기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제 26세 경오생들, 30대 경오생하고 48에 40대 무오생들하고 거의 싱크로율이 99.99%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요. 어떤 운기가 오냐면 전자에 깔았던 이 모든 공수들이 다 여러분을 향한 공수지 않을까 싶을 만큼 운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경오생들은요, 내년수가 7수고 무오생들은 내년수가 9수인데 이 7수와 9수는 좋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이런 숫자가 맞습니다. 9수가 위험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7수가 위험한 건데 그런 말이 1도 나오지 않는다. 이런 공수가 나오고요. 어마무시한 기운이 접어 들어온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갑자기 몸살을 크게 앓는다거나 사람에게 상처받는 일이 있다면 내게 너무너무 큰 운이 지금 들어왔구나, 이렇게 판단하셔도 무방하다. 여러분들에게 초에 그런 일이 조금 있을 듯한데요. 이거는 잠깐 지나갈 듯하고 9월 달부터 여러분들의 운기는 하늘을 찌를 듯한 운기가 들어온다는 거고, 여러분들에게 금전의 비, 황금의 비가 쏟아지고 또 여러분을 도울 귀인도 들어온다. 어떤 시험 준비를 하셨다면 합격 문서도 같이 받겠다. 그 다음에 건강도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몸살 감기처럼 살짝 앓을 수 있지만 그게 회복되면서 오히려 더 좋겠다. 이런 공수들이 나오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복채를 두둑하게 내셔야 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여러분들은 꼭 해주시라고 당부드립니다. 병오생 60이네요. 병오생들은 여기서 몸수가 살짝은 산란하게 들어오는데 똑같이 무오생이나 경오생처럼 이게 아주 심각한 사고라든지 심각한 질병이라든지 뭐 이렇게 들어오진 않는데 조금은 놀랄 수 있겠다. 그러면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금 운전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겠고, 9월 초에 그런 기운이 조금 들었는데 여러분마저도 이게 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일어나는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오생들에게 가장 강력하게 들어오는 어떤 기운은 문서의 기운입니다. 자 상황에 맞춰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달이 9월 달인데 병오생에게 가장 큰 건 문서의 기운이다. 문서를 판다든지 문서를 잡는다든지 뭐 합격을 한다든지 새로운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겠다. 그런 공수가 나오고요. 72세의 갑오생들 70대임에도 불구하고 20대의 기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건강수도 아프신 분들도 회복을 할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더 활기찬 느낌이 들고요. 여러분들 곳간에 노적가리의 쌀이 이렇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쌓이는 그런 형상이다. 내 기대 이상의 금전이 들어오겠다. 이런 공수가 나옵니다. 84세의 임오생들, 84세의 임오생들이 춘추가 연만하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금전운, 연애운, 문서운, 건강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옵니다. 그러면 나이가 몇인데 연애운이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실제로 또 그게 좋으신 분들도 있을 테고 나는 연애운은 아니야 이러신 분들은 그게 자손의 어떤 경사, 자손이 백년백필 결혼 상대자를 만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그것이 맞을 것이다. 그렇게 전해드리고요. 말띠 여러분들은 정말 말이 거침없이 질주를 하는 것처럼 공수 또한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복채를 두둑하게 내시고 가능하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